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오늘은 캄파놀로 춘천 그란폰도 대회에 나왔고요. 지금 아침에 너무 정신이 없어서 대회 시작이 7시예요. 그래서 너무 정신 없어가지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그래서 지금 다 저희 팀원들 모이고 있는 중이고, 여기는 팀원은 아니지. <laughs> 재밌게 잘 podium을 목표로 한번 타고 오겠습니다.
작년 캄파놀로 춘천 그란폰도 대회 때는 제가 MTB로 나와서 이제 뮤츠지연을 끌어줬었는데 올해는 제 podium 기록을 위해서 달렸습니다. 그래서 탑스피드 팀원들과 함께 이렇게 출발을 했고요. 탑스피드 팀원에서는 MCT부의 이제 나현재 선수하고 저 두 명이 podium을 노리고, 일반부에는 노상경 선수가 이제 podium을 노리는 팩이었습니다. 총 3명이서 podium을 노렸고요. 그 다음에 도움 선수로 홍지명 선수가 이제 도움을 주러 나왔고, 그 다음 주성준 선수도 현재 1차 부스터로 앞에서 끌어주고 있습니다. 탑스피드 팀 주성준 선수는 첫 바다 1차 부스터를 끌고, 그 다음 현재 박준영 선수가 2차 부스터로 앞에서 끌고 있고, 주성준 선수 초반에 좀 더 힘을 보태주고 싶어서 한 세네 번째 자리로 다시 들어가고 있죠. 이제 한 번 더 힘을 써서 팩에 힘을 도움을 보탠 다음에 그 다음에 행복 라이딩을 하겠다는 그런 의지로 볼 수가 있겠고, 제 앞에 이제 황토색이 노상경 선수고 그 앞에 검은색이 나현재 선수입니다. 그래서 현재 썰매들이 앞에서 열심히 끌고 있는 거죠. 현재는 아마 박준영 선수 아니면 홍지명 선수가 앞에서 끌고 있을 거고, 이제 나현재, 노상경, 티티준석 이렇게 podium을 노리는 3명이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1차 부스터를 했던 주성준 선수, 녹색 저지를 입고 있는 주성준 선수가 이제 옆으로 빠지면서 자기 역할을 다한 다음에 뒤로 갔고요. 현재는 이제 홍지명 선수가 끌다가 로테를 넘기고 그 다음에 본격 uphill 구간이 시작이 됐네요. 이제 노상경 선수가 여기서 이제 갭이 살짝 벌어지는 것을 보고 아, 먼저 떨어지구나 싶어가지고 박준영 선수, 나현재 선수 그 뒷자리를 제가 바로 갭을 메워버립니다. 바로 갭을 메워버리고 이제 초반 이제 강력한 페이스를 계속해서 견디면서 올라가고 있죠. 여기서 떨어진 노상경 선수는 그 다음에 혼자 soloing을 계속 했고요. 나현재 선수와 저는 podium을 노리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페이스대로 올라가야죠. 초반 롤링 구간에서 팀 트레인의 이득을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이 도움 받은 거에 보답하기 위해서는 podium에 꼭 올라야 합니다. 제가 이 대회를 위해서 정말 체중 감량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훈련량도 많이 하고 체중도 제가 보통 대회 피크 몸무게가 한 65, 6 정도 되는데 이번에 거의 63kg까지 굉장히 감량을 많이 했습니다. 파워를 안 떨구면서 감량에 좀 성공을 해서 나름 hill climb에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자신감 있어가지고 계속 쫓아만 갔어야 되는데 제가 앞으로 이렇게 나와서 끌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확실히 무게가 이제 체중을 많이 빼니까 uphill이 훨씬 경쾌하더라고요. 그래서 초반에 약간 오버페이스를 한 것 같아요. 한 320, 30와트로 계속 쭉 올라갔어야 되는데 초반에 저도 모르게 아드레날린이 생겨서 그런가 약간 오버페이스하고 이제 빠지면서 로테를 넘기고 있죠. 그래서 괜히 앞에서 끌었다 약간의 후회와 함께 이제 나현재 선수 뒷자리로 가서 끝까지 같이 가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나현재 선수를 끝까지 쫓아갈 수 있을 것인가 약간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체중도 많이 뺐고 하니까 최대한 끝까지 물고 가보자 라는 마음과 함께 계속해서 쫓아가고 있죠. 제 기준으로 한 310와트 정도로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 이제 순간순간 경사가 세지면서 360, 70도 나오긴 하지만 이런 구간은 좀 빠르게 넘어가지고 어쨌든 전체적인 평균 파워는 한 310와트 정도 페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체중 63kg 기준이고요. 계속해서 나현재 선수 뒷자리로 제가 1, 2등을 이제 같이 노리기 때문에 탑스피드 팀 1, 2를 노리기 위해 계속해서 열심히 가야겠죠. 절대 떨어지지 말아야겠다. 하지만 점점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있는 티티 준석의 모습이고 계속해서 이제 배후령 콩 구간의 중반 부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 옆에 지나가는 속도 대비 저희가 확실히 좀 빠른 게 보이긴 하죠. <laughs> 아무튼 계속해서 나현재 선수의 리드에게 쫓아가다가 현재가 한 번만 좀 로테를 받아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붙어만 가도 좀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나현재 선수의 확실한 1등을 그래도 해주기 위해서 한 번 로테를 받아줬어요. 정말 짧긴 했지만 정말 한 번 잠깐 로테를 받아줬고 그 다음에 사람을 피하다 보니 약간 간격이 벌어져가지고 다시 힘을 쓰면서 현재 선수 뒷자리로 다시 계속해서 붙어가고 있습니다. 한 300, 3, 40와트? 그 정도 계속 이제 밟으면서 간 것 같네요. 한번 계속 껄떡이면서 한 60% 구간까지 계속 쫓아가고 있고 현재 획고가 430m니까 배후령 정상이 한 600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획고 한 160, 170 정도만 더 버티면 되는데 이때 정말 좀 달랑달랑 했던 것 같아요. 한 20분까지는 버틸만 한 것 같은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약간 떨어졌었던 이제 박주현 선수가 갑자기 나타나서 저 자리를 내어주고 계속해서 붙어갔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약간 살짝 놓은 것 같아요. 멘탈이 살짝 놔줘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죠. 계속해서 저 페이스로는 제가 끝까지 못 갈 것 같기 때문에 한 10와트 정도 떨궈서 내 파워대로 계속 쭉 올라가야겠다. 어차피 여기도 drafting 영향이 꽤나 있긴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못 밀어서 퍼질 바에는 약간 낮춰서라도 내 페이스대로 가는 게 낫겠다는 판단이라서 떨어지고 나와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380 나온 거 보니까 좀 더 붙어갈 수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계속 가다 보니 저 둘은 멀리 사라져 버리고 그 다음에 저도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박준 선수는 양도를 받아서 나온 거기 때문에 시상에서는 제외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인주 선수가 1등으로 예상이 되고, 근데 박준 선수는 시상이 아니고, 그 다음에 제가 2등을 꼽아야 하기 때문에 앞에 초반에서 이제 나인주 선수하고 저를 위해서 썰매를 해준 팀원들의 보답을 하기 위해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근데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 대회 이때 한 2, 3천 명 왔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길이 막힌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다시 330, 40와트 계속해서 좀 쥐어 짜내고 있죠. 이제 팀원들을 생각을 하면서 top speed podium 1, 2위를 꼭 올라야겠다. 이제 현재한테는 떨어졌지만 그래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도 한 300와트 정도를 계속해서 밟으려고 했기 때문에 페이스가 그렇게 확 떨어지진 않았었어요. 계속해서 이제 숨을 헐떡이면서 이날 제 거친 숨소리를 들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현재 영상에서는 소리를 좀 줄여놨는데 거의 죽어갔어요. 119 거의 부르기 직전에 그런 숨을 껄떡이면서 계속해서 멘탈로 존버를 하고 있습니다. 간혹 제가 멘탈이 이게 너무 잘 버텨서 어떻게 그렇게 버티냐 이런 댓글들도 꽤 있으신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podium을 향해서 생각을 하면서 놓지 않다 보면은 그래도 좀 극한까지 <laughs> 몰아붙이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배후령 거의 마지막 구간이네요. 마지막 여기 평지 구간도 꽤 있죠. 여기서도 당겨주는 게 굉장히 유효한데 마지막 400와트까지 밟으면서 마지막 계측 구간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골이 나면서 저는 25분 7초라는 기록으로 이날 MCT부 2등을 했습니다. 이제 나현재 선수하고 20초 정도 차이가 났고요. 저희가 계획한 대로 MCT부 1등, 2등, 그 다음에 일반부에서 노상경 선수가 3등을 하면서 포디엄을 1, 2, 3등 차지를 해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은 하루였네요.
1503번 하나, <laughs> 둘, 그래요, 셋, 무효입니다. 자, 해주세요. 여기 계신 분들은 네 자리예요. 죄송해요, 세 자리 아닙니다. 네 자리입니다.
1479번.